네, 안녕하십니까. 헤리토리를 사랑해주시는 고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헤리토리 모델 이승기입니다. 이렇게 잡지를 뒤적이다 보면 원색 톤의 이런 아주 화사한 컬러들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로퍼랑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연출을 하는데, 헤리토리에서도 화이트 재킷이 나오니까 화이트 재킷과 저처럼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handkerchief를 하나 연출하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큰 어, 멋스러움과 세련됨을 선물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헤리토리 전속 모델 정유미입니다. 보통 여름에 많이 즐겨 입으시는 옷들이 짧은 길이의 숏팬츠 많이 즐겨 입으시잖아요. 근데 오늘 입었던 의상 중에는 미디엄 길이 정도의 스커트였는데 좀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느낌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파란 색깔 자켓, 액세서리나 좀 미니멀한 백? 브리티시 정통 traditional 브랜드 헤리토리. 여러분들 헤리토리와 함께 올여름 멋진 패션 피플로 거듭나세요.